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오늘은 송정 3분, 신문 1분, 무명중투 1분, 또 금계산반 1분, 총 6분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1번 난초는 송정 2촉입니다. 잎에는 상처가 하나도 없고요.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입니다. 이 난초는 제가 뒤촉을 분주를 하고 뒤쪽 두 축을 땄어요. 좀 분주를 하고 전진 두 축을 내놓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상태가 좋은 난초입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생장점 다 살아있고 아주 좋아요. 여기 자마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뭐 자마는 덤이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길지는 않지만 생장점이 붙어 있어서 아주 뭐 키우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조금 더 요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를 요렇게 보여드리면 상처가 하나도 없죠. 아주 뭐 어디 상처 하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난초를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주 색감이 예술입니다. 이렇게 반쯤 해가지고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난초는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입니다. 요 송정은 두 촉이고요. 그 다음에 요 송정의 사이즈는요, 17에 1.1 광엽으로 발전을 하기 시작하는 난초입니다. 요 송정의 가격은요, 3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난초는 종자가 굉장히 좋은 금계산반입니다. 전체적으로 배양은 깔끔하게 된 난초고요. 색감이 가을로 갈수록 극황으로 가는 금계산반입니다. 요 난초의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입니다. 뿌리는 신화 쪽에 두 개, 구촉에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뭐 조금 이쪽에 보면은 조금 뭐 유기질 비료 흔적인데 요거는 제가 소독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아주 오리지널 금계산반 있죠. 오리지널 금계산반입니다. 가을로 갈수록 극황으로 가요. 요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종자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 난초는 사이즈가요 19에 0.7입니다. 19에 0.7. 두 촉의 가격은 저렴하게 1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난초는 송정 전진 한 촉입니다. 요거는 아주 송정이 이뻐가지고 그냥 한 촉을 저렴하게 드리려고 제가 분갈이 하면서 분주를 했어요. 분주를 해서 하나를 내놓는 겁니다. 요 난초의 상태는 이렇습니다. 상처는 하나도 없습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촉수는 한 촉, 이게 난초가 촉수는 한 촉인데 뿌리는 6개나 됩니다. 그리고 또 신화의 뿌리가 아주 깔끔하게 나고 있어요. 그래서 분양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분양을 하는 겁니다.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입장수가 떡잎을 제외하고 5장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고 색감도 좋고요. 마스가 벗겨지기 시작하면서 완전히 극황으로 들어오고 있는 난초입니다. 상태도 좋고 난초가 아주 이뻐요. 요 난초의 사이즈는요 15에 0.7입니다. 가격은 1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 신문 두 촉입니다. 두 촉이라고는 그래도 실상 한 촉 반으로 봐야 됩니다. 전진촉은 깔끔하고 좋은데 뒤쪽은 잎이 잘렸어요. 그래가지고 한 촉 반으로 보겠습니다. 요거는 1촉 반입니다. 1촉 반으로 보고요. 뿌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요렇게 네 가닥입니다. 네 가닥이고요. 그 생장점도 살아 있고요. 뭐 뒤쪽에 이게 이제 반촉으로 봤기 때문에 뒤쪽보다는 전진 쪽에는 좀 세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난초를 한번 보겠습니다. 난초는 굉장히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입니다. 깔끔하게 배양됐고요. 예, 입장수는 4장입니다. 아주 이쁘게, 전진은 아주 이쁘죠. 예, 요 신문의 사이즈는요 14에 0.7, 가격은 저렴하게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 송정 종자목입니다. 아주 전지는 튼튼하게 자란 종자목이에요. 뒤쪽은 뭐 잎장수는 세 개가 그대로 있는데 제가 조금 끝이 타가지고 뒤쪽은 제가 조금 잘랐어요. 그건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그래서 한쪽 반으로 치겠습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전진에 세 개가 나고 있어요. 세 개가 나고 있고요. 그리고 난초는 깔끔하게 배양이 된 상태입니다. 저는 뿌리가 조금 짧다 그러면은 요거를 다 하시잖아요. 그쵸? 철사로 이렇게 해가지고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시킵니다. 심을 때. 그 다음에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요렇습니다. 아주 전지는 좋아요. 전지는 좋은데 이제 뒤쪽은 잎끝이 조금 타가지고 제가 잘랐어요. 가까이 두 개씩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제 마스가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마스가 벗겨지면 송정은 극황으로 들어옵니다. 요 난초의 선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습니다. 한번 돌려드릴게요. 살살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습니다. 요 송정 한쪽 반의 사이즈는요, 12.5에 0.7입니다. 가격은 13만원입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 무명중투인데요. 종자는 좋은데 전진의 잎끝 하나가 탔어요. 안타깝습니다. 난초는 참 좋고 이쁜 난초인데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저렴하게 종자목 좋은 종자 갖다 키우시라고 내놓는 겁니다. 뿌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의 상태는 가닥수도 많고요. 전체적으로 뭐 문제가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신화 쪽에 뿌리가 하나 나기 시작했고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굉장히 좀 좋거든요. 이게 좀 두껍고요. 이게 산반성 중투예요. 난초는 좋은데 속립장이 하나 탔어요. 그래서 제가 잘랐습니다. 좀 아쉬워요. 난초의 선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아주 후육질이고 여기가 되게 두껍고 단단해요. 플라스틱 같거든요. 그래서 종자는 굉장히 좋은데 흠이 있어요. 그래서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이 무명중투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13에 1.0입니다. 뒤촉이, 전지는 한 0.89 나오는 것 같아요. 요 난초의 가격은 진짜 저렴하게 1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0일 일요일, 일요일은 누구나 즐겁죠. 근데 또 내일이면 회사를 갑니다. 다들 오늘 푹 쉬시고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 행복하시고 내일은 즐거운 마음으로 출근을 합시다. 감사합니다.